제가 산 땅이 도로라는 거예요. 거의 도로가 이쪽이 저희 땅이란 말이에요. 싸워야 되겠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단독주택 짓는 빌딩 남자 이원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머리를 좀 했어요. 아, 좀 괜찮습니까? <laughs> 단독주택 짓는 거 오늘 이 화를 알려드리는데, 아니 글쎄 이거 제가 산 땅이 도로라는 거예요. 도로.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이거 싸, 싸워야 되겠나요? 집을 짓는다고 하면 십 년 늙는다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는데, 그 십 년 늙는 건 대부분 공사업자들하고 티격태격이 있어서 늙는 건데, 이거는 말썽이 생기는 측량이 된다면 삼 년은 이미 늙고 시작해야 되는 거야. 삼 년은. 아, 이거 어떡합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 남자입니다. 자, 여기가 뭐냐면 경계 측량한 곳이에요. 이게 지금 현황상 도로잖아요. 이 전체가, 그죠? 도로. 그리고 저쪽도 한번 봐보세요. 이게 도로인데 지금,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 도로 한가운데가 이쪽이 우리 땅인 거예요. 우리 땅. 이게 귀퉁이거든요. 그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저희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저 도로 중앙에서부터 이거는 거의 도로가 이쪽이 저희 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적도상에서는 이쪽은 우리 땅이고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도로인데, 여기 도로를 여기 밭으로 누군가가 사용하고 있는 거죠, 지금. 옛날에는 다 이렇게 되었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택을 살려고 땅을 사는데 문제가 뭐냐면 시골 땅들은 이 지적 공부상의 면적과 현황상의 면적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조절해서 진행을 해야 되냐, 이런 것이 관건인 거죠. 저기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여기. 그러면 이쪽은 거의 전체가 우리 땅이란 말이죠. 그죠? 여기 있고, 여기가 저희 마지막 귀퉁이 땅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저 앞에까지가 저쪽에 말뚝 박은 곳이 있어요. 저쪽에 말뚝 박고 저 밑으로 박은 말뚝들이 있거든요. 이제 앞으로 중요한 건 이 땅을 어떻게 우리가 확보하느냐.
네, 단독주택짓기 이 화. 네, 측량으로 정확하게 내 땅을 파악해야 되겠죠. 삼십 평 이하의 주택을 지을 때는 신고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삼십 평 이하, 이상의 주택을 지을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되고, 그래서 이제 신고를 하려고 했더니 설계 도면이 필요한 거예요. 건축사한테 설계를 의뢰해가지고 설계 도면을 만들어가지고, 어, 시에 제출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그 건축사는 건축 설계를 하기 위해서 정확한 측량이 필요한 거예요. 왜? 땅이 요만큼 있으면 정확하게 측량을 한 상태에서 건물을 설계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측량을 요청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측량은 한국국토정보공사에 신청하면 돼요. 그리고 나서 측량을 했어. 그랬더니 어떻게 돼? 내 땅이 도로인 거예요. 아, 이런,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 보여드릴게요. 측량을 신청하면 이렇게 측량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측량을 하는데, 우리가 준비할 거는 이렇게 철근 기다란 거, 장갑. 왜냐면 이걸 박아야 되니까. 이거를 제가 준비해야 돼요. 이분들은 아, 간단하게만 박아주세요. 예, 측량을 합니다. 여기가 지금 제 땅인 거예요. 땅. 자, 그래서 현장에서 나와가지고 요쪽에 길가 요쪽에를 측량했는데 어떻게 됐어? 이만큼의 이게 우리 땅인 거예요. 아까 영상으로 보셨죠? 그죠? 그리고 이제 측량 말뚝을 박는데 요 빨간 핀 있잖아요. 이게 금방 뽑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철근 같은 걸 말뚝을 제가 준비해서 박아 놓는 게 좋습니다. 이 측량하시고 나서 이분들이 측량 결과부를 저희한테 어, 보내줘요. 그 측량 결과부가 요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 측량 성과도 그 다음에 이제 사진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한테 나눠 어, 오는데 저희가 받았어요. 예, 이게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에서 제가 제 땅을 예, 캡처한 거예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아까 지적 측량 결과부에서 어, 좀 더 참고용으로 하라고 크게 보내줘요. 여기 표시, 표시가 잘 안 보이시나요? 여기 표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꺾어지는 데마다 표시를 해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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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 요거를 이으면은 제 땅이 되는 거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해주시는데 지적도상은 요거랑 같아 거의. 근데 현황상 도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 해결을 하려면 첫 번째는 찾아야 된다. 근데 이 시간이 걸리죠. 두 번째는 그냥 버려. 그냥 시에다가 기증을 해. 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땅이 좀 줄어드는 거죠. 원래 산 땅보다. 세 번째는 이제 찾으면서, 이게 시간이 걸리니까 찾으면서 내 거는 그냥 짓는다. 방이 두 개가 되어도. 찾는 거는 나중에 하고. 어, 이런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문제 해결하려면. 근데 여기서 우리가 두 번째, 두 번째 해결하는 방법 아까 말씀드렸는데, 설계를 그 전에 한번 해봤는데, 원래는 이렇게 방을 우리가 세 개로 만들었어요. 세 개. 보세요.
방이 여기 안방, 방 하나, 방 둘, 방이 세 개, 여기가 거실, 좀 넓죠? 다용도실, 그죠? 여기 주방까지 같이 있고, 욕실 하나하고 안방에 있는 욕실하고 여기 일, 거실의 욕실 하나 해가지고 화장실 두 개, 방 세 개 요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땅이 줄어들면, 그죠? 땅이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방이 두 개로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예, 나와지고 안방하고 방 하나만 이렇게 만들어지는 형태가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이거를 고민을 했죠. 우리가 고민을 했어. 아, 어떻게 해야 되냐? 결론은 내 땅을 찾자. 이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내 땅을 찾는 걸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신경 너무 많이 쓰지 말고 늙지 말자. 이게 가장 중요하죠? 안 그런가요? <laughs> 땅을 찾는 게 더 중요한가? 제가 볼 때는 제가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봐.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세요? 땅을 싸게 사면 그 땅을 좀 띄워줘도 내가 집을 원래 지으려고 하는 것보다 조금 적게 짓더라도 그거에 대한 이유는 충분히 남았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늙지 않을 수가 있어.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땅을 싸게 사는 게 좋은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이 땅을 버린다면 어, 설계를 변경해서 방이 하나 줄여두는데 버려도 손해는 아니다. 왜? 땅을 싸게 샀다면. 그런 이유로 인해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늙지 않게 어, 단독주택을 한번 지어볼 수 있다. 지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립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아, 늙지 말아야지. 그지? 즐겁게 살려고 단독주택 짓고 이제 뭐 부푼 꿈을 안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어? 이게 이게 폭삭 늙어가지고 <laughs> 집에 들어가 큰일 아닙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하고 싸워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시간이 delay 되면 힘들어지고 막 별의별 일이 다 생기는데, 그걸 내가 스스로 스트레스를 안고 쫙 가지 말고 이미 나는 땅을 산 것부터가 이득이니까 그런 상황을 보고 우리가 처음부터 진행을 한다면 십 년 늙을 거 안 늙고 십 년 젊어지게 집을 짓는 이런 사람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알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단독주택 짓는 빌딩 남자였습니다. 안녕.